여름 휴가 특별판입니다. 진행자는 빠졌고 박성태 실장이 대타로 등장, 게스트도 바뀌었습니다. 김준일 평론가 그리고 조갑제 대표. 이 조합 심상치 않습니다. 첫 질문부터 불붙었습니다. 국민의힘 지금 전한길 때문에 시끄럽습니다. 조갑제 대표 입 열었습니다. 전한길 이름 석자도 입에 올리기 아깝다. 이름 부르기도 자존심 상해. 작심이 스타일로 바꾸면 이겁니다. 그따위가 뭔데 보수 정당이 휘둘려? 조 대표가 덧붙입니다. 보수 정당이란 데가 저런 사람 한 명 두고 논쟁한다고? 국민의힘은 영혼이 빠진 좀비 정당이다. 맞습니다. 보수의 탈을 썼을 뿐 속은 텅 빈 껍데기. 전한길 선동가입니다. 선동의 핵심은 거짓말, 부정선거 음모론, 다 조작된 헛소리. 아, 투표 과정은 전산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여전히 수개표입니다. 그런데도 대만식 수개표 해야 된다는 주장, 뻔뻔한 거짓말. 조갑제는 말합니다. 이 지경까지 온 건 보수 지식인과 언론의 책임도 크다. 어떤 신문은 전면 인터뷰까지 해줬다. 영웅 만들어놨다가 이제 와서 발빼기? 말장난 그만합시다. 잘못을 했으면 책임부터 지시라. 김준일 평론가도 가세합니다. 전한길이 도대체 뭔데? 국민의힘 해결 능력 없으면 꼭 외부 인사들이 된다. 반기문, 황교안, 윤석열, 그리고 이제는 전한길? 그래도 예전엔 고위공직자라도 됐지. 전한길은 뭡니까? 그냥 유튜버잖아. 정확합니다. 유튜브 조회수 떨어졌다고 구글 탓하는 사람. 산불, 간첩 소행이라고 주장, 입만 열면 음모론. 그런 사람을 윤상현 의원이 단상에 올리고 중진 의원들이 강연 듣고 박수치고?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이쯤 되면 개그가 아닙니다. 김준일은 말합니다. 국민의힘 제발 정신 좀 차려라. 전한길이냐 한동훈이냐 그게 비교 대상이냐. 그 와중에 언급됩니다. 이준석이 얼마나 잘한 건지 새삼 느껴진다. 맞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이준석이 빛납니다. 당 안에서 이준석만이 음모론을 반박했습니다. 당 안에서 유일하게 트럼프식 거짓과 맞섰습니다. 진짜 보수는 팩트를 무기로 삼습니다. 거짓과 선동에 대항할 진짜 보수 정치인 이준석뿐입니다. 조갑제도 말합니다. 아, 트럼프가 부정선거 주장할 때 한국 음모론과 구조가 똑같았다. 도미니언 시스템, 베네수엘라, 쿠바, 중국 개입 똑같다. 이 말 작심이도 백 번 동의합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은 정신병입니다. 코로나보다 무섭습니다. 한번 걸리면 가족도 깨지고 친구도 끊기고 단체도 분열납니다. 그 병의 온상이 지금 어디입니까? 국민의힘입니다. 숙주가 되어버렸습니다. 정당이 아니라 바이러스의 호스트입니다. 그걸 제어하지 않고 윤상현, 나경원, 장동혁 등은 오히려 공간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국힘의원 백일 명 중 공개적으로 부정선거 음모론을 비판한 사람 열 명도 안 됩니다. 반박하지 않으면 동조자입니다. 가장 나쁜 사람은 그게 거짓임을 아는 자입니다.
당선자들이 침묵하면 그 자체로 공범입니다. 이 비겁함이 지금 국힘을 거구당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준석이 이래서 필요한 겁니다. 혼자 싸워왔습니다. 이준석 혼자 이 허무맹랑한 음모론과 맞서 싸웠습니다. 조갑제의 말이 맞습니다. 거짓말은 반박되지 않으면 진실이 된다. 이준석은 끝까지 반박했습니다. 그게 그의 존재 이유입니다. 송은석 비대위원장이 전한길 행사에 앉아 있었습니다. 리셋 코리아? 리셋이 아니라 로그아웃 코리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누가 필요합니까? 이준석이 필요합니다. 보수의 기둥, 진실의 칼날, 이준석이 없으면 보수는 영원히 돌아올 수 없습니다. 이 영상은 전한길을 찢고 조갑제의 울분을 담아 이준석의 존재 이유를 증명하는 기록입니다. 샤 일이삼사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남겨주세요. 일. 전한길 지지. 이. 이준석 지지. 삼. 조갑제 지지. 사. 국민의힘 해체. 작심이 채널 후원 계좌는 설명란에 있습니다. 진짜 보수를 지키는 분들, 진짜 자유를 원하는 분들, 작심이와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